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사순절 묵상 열아홉 번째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 함께 대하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께 다가와서 말하였다. 주님, 내 형제가 나에게 자꾸 죄를 지으면 내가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어야 합니까? 일곱 번까지 하여야 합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일곱 번만이 아니라 일흔 번을 일곱 번이라도 하여야 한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는 형제 용서에 관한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용서를 통해서 형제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맡기셨다라는 것입니다. 참된 용서는 죄인으로 하여금 죄를 온전히 깨닫게 할 뿐만 아니라 죄의 권세에서 자유케 하고 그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합니다. 더욱이 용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하늘나라에서 큰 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인생을 살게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묵상 말씀은 구원을 이루는 용서의 권세가 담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이 용서의 권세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그 고백 위에 나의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신 약속과 함께 그 교회에 주신 용서의 권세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때문에 교회가 가지는 가장 큰 권세이며 이것은 하늘나라의 열쇠이기도 합니다. 교회와 성도는 마땅히 이 땅을 용서하고 생명을 용서함으로 구원받을 생명을 건지는 기관입니다. 만일 교회와 성도가 용서할 줄 모른다면, 또한 잘못을 고하고 용서를 빌 때 용납하지 않고 모른 척한다면 구원의 역사를 외면하는 일이 됩니다. 주님은 이런 성도, 교회를 똑같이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각각 진심으로 자기 형제 자매를 용서해주지 않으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그와 같이 하실 것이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부터 예를 들어 설명하십니다. 어느 왕이 갚을 수 없을 만큼 큰 빚을 진 만달란트 빚진 자가 애원함으로 그의 빚을 탕감해 주었는데, 그가 오히려 그 은혜를 잃어버리고 백 달란트 빚진 자를 오히려 감옥에 놓고 독촉함으로 왕은 그를 잡아다가 그 은혜를 무시한 죄를 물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도저히 해결받을 수 없을 만큼의 큰 빚, 그 죄에서 건짐을 받고 영생을 허락받은 사람들입니다.
은혜로 살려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은혜를 지킬 수 있도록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늘나라에서 큰 자로 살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믿어주시고 기대, 기대해 주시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셔서 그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로, 메시아의 사람들로 주님을 따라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중재하는 사명을 맡겨주신 것입니다. 그것으로 주님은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에게는 욥과 같이 은혜를 부어주셔서 용서의 사명을 물러서지 않고 감당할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 높여주시고 쓰임받는 줄 믿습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것 같이 서로의 죄를 용서함으로 제사장의 사명도 감당하고 욥에게 허락하신 갑절의 복이 넘치는 하늘나라의 큰 자로 헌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